지금은 새벽 6시 20분입니다. 힌남노가 한반도에 상륙을 한 지 3시간 20분 정도가 지났습니다. 생각보다 바람은 약합니다. 저는 방금 깼고요. 여기는 전라남도 보성군 예상 경로를 보니까 새벽 3시에 상륙을 해서 9시쯤에 저기 포항 쪽을 지나는 것으로 이렇게 보니까 그 중간쯤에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진주와 창원 그쯤 어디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이 정도 바람보다는 점점 더 약해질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아무런 피해가 없는 것으로 끝!